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리워드 칠 일차가 끝이 나네요. 아이, 다음 주는 어떤 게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면서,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킹피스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는, 막 엄청난 싸움이 벌어지고 있, 있네요. 예. 다들 왜 이렇게 싸우는 것이오? 싸, 싸움을 멈추시오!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저는 오늘 모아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바로 요거! 요거 오늘 딱 두 개만 모으면 되거든요 여러분들? 근데 여기 지금 밖으로 나갔다가 누군가 나를 바로 그냥 죽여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얘들아. 그럴 때 어떻게 하냐? 서버를 옮깁니다. 여기서 할까? 아니야. <laughs> 엘리를 다 걸어볼까요? 오, 다들 착해서 엘리를 받아주는구만. 그럼 나는 이만. 오케이, 자 빨리 사막으로 갑시다 여러분들. 뭐지? 여러분들 제 파티원 중 한 명이 사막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. 저 친구도 혹시 루비를 모으고 있는 건가? 음, 아주 바람직한 친구구만. 나와 함께 모으자꾸나. 오늘 안에 모을 수 있겠지 얘들아? 야 얘들아, 내 파티원 도망갔어. 아니 아니 그냥 같이 하면 되지. 그걸 그렇게 도망가고 그러니. 서버를 옮겼나 본데? 아하, 이러면 좋지 않아요. 예, 아, 함께 해야지. 아이 그 참. 님들 해소할까요? 좋죠. <laughs> 일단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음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안 해야지. <laughs> 사실 로벅스가 없는 거 아닌가요? 있긴 있어요. 칠백오십육 로벅스나 있다고? 엄청 많으시네. 야 얘들아, 루비 확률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확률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야, 카이도 구슬보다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나? 야 얘들아, 내가 볼 때는 여기 서버가 망했어. 어, 다른 서버로 옮기자. 아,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 열매를 끼고 있구나. 그렇다면 바로 도플라밍고 안경을 껴줘야겠네요. 어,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그렇네. 열매는 도플라밍고 안경이지 얘들아. 오케이. 자, 일단은 여기 서버 망했으니까 다른 서버로 옮깁시다. <laughs> 좋았어. 야, 여기 서버는 좀 괜찮아 보이는구만. 음, 삘이 왔죠? 아니 얘들아, 이거 해왕 지느러미보다 안 나오는데요? 아니 이거 잘못됐는데 뭔가? <laughs> 아, 지금, 지금 삼십 분째 잡고 있거든요? 근데 아직 하나도 못 봤어. 어, 이거는 잘못됐어. 자, 서버를 또 옮겨줍니다. 내가 볼 때는 방금 그 서버가 망한 서버입니다. 예, 여기? 어? 이 사람 어제 나 죽인 사람인데? 현상 어제 팔십만이었는데? 칠십팔만으로 떡락했네요. <laughs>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 서버는 어떨까? 일단은 해왕이 없죠? 아, 내가 볼 때 여러분들 해왕 한 마리를 잡고 가야 돼. 그래야 행운이 딱 온다. 해왕의 행운 뭔지 알죠? 자, 일단은 서버를 돌아다니면서 대충 해왕 한번 찾아보자 얘들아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파밍을 하는 거야. 그렇다면 뭔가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? 안되겠다. 피브이피 한판 해야겠다. 이거 피브이피로 약간 스트레스를 날려줘야 됩니다. 신규 섬으로 오라고요? 알겠습니다. 오케이, 어마무시한 이 일렉과 어마무시한 쿠룽의 힘으로 피브이피 한판 살짝 야무지게 해주면서 현상금 살짝 야무지게 챙겨주면은 바로 이제 루비가 나와버릴 겁니다 여러분들. 저는 검과 주먹만 씀. <laughs> 일각삼도를 말하는 건가요? 오케이, 알았지? <laughs> 최고의 날먹이니 당연히 척하면 척이죠. 준비 시작! 공중으로 올라가서 C 떨구고 Z 날리고 살짝 맞았고요. 박수 한번 짝 쳐주고 일로 싹 빠져주고 일로 V 쓰고 Z 쓰고 E로 딱 도망간 다음에 C로 딱 떨구고 공 던지고 Z 날리고 바로 에너지 퍼! 박수 짝!
C 쓰고 V 쓰고 마무리. <laughs> 어떤가요 여러분들? 야무졌나요? 저 열매 쓰지 말라고요? 저 검에 안 찍혀있는데요? <laughs> 주먹만 쓰라는 얘긴가요? 아이, 그 좀 서운하신데. 아, 네. 아, 아, 열매 쓰지 마요? 아, 열매 쓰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준비, 시작! V 날리고 C로 빠진 다음에 날리고 번개 한번 쓰고 E로 빠지고 V 쓰고 Z 쓰고 박수 짝 한번 한 다음에 C로 한번 살짝 빠지고 올라가서 탁 날아가고 전기 땅 쏘고 내려 찍고 번개 딱 쓰고 날리면 끝. <laughs> 야무졌다. 와, 잘한다. 아닙니다. 이게 갓 엔엘 아니겠습니까? 아니, 난 루비 구해야 되는데. <laughs> 님 혹시 루비 있나요? 아, 이거 나 구매할 수밖에 없는 이런 또 그 어, 마음이 아픈데? 잠깐만, 한 개 정도는 내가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? 한 개는 구매하고 한 개는 구해볼까? 저 덱 못해서 견문 없이 하면 안 돼요. 알겠어요. <laughs> 동희님 아니에요? 아닐걸요? 저는 견문 안 쓰고 오케이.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견문색을 안 쓰면 사람 식별이 안 돼요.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여가지고. 견문 쓰는 이유가 피하기 위함이 아니고 사람의 위치를 찾기 위함이랄까 얘들아? 짜다다닥 따라라라라락 박수 짝 한번 해주고 공 던져요. 이로 날아가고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 얘들아, 나 사람이 안 보여. 누구세요? 어! 컷! 아, 까비. 오케이, 지지. 다행이다. 휴. <laughs> 질뻔. <laughs> 아, 형, 동희 맞잖아. 동희가 누구임? 저는 엔엘인데요. <laughs> 동인가? 님 혹시 루비 있어요? 루비? 오! 구매 가능할까요? 구매? 아니야, 기부 말고 구매, 구매. 한 개 사겠습니다. 예, 루비 한 개. 아, 감사합니다. 따봉. 낫은 빼주세요. 나, 낫은 빼주세요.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제 루비 한 개 남았는데 한 개 정도는 내가 구할 수 있잖아, 동희야. 동희, 한 개도 못 구하면 너, 너 정말 낭만 불합격. 바로 그냥 이제 낭만 멤버 탈락입니다. <laughs> 한 개는 직접 구하자. 아니, 근데 아까 삼십 분 동안 해도 한 개도 안 나오던데. 아, 내가 운이 없었나? 야, 그러고 보니까 오늘 해왕도 한 번도 못 봤다, 얘들아. 그래, 사실 오늘은 좀 운이 없는 날이었을지도 몰라. 안 그럽니까? 여러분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알아냈는데 이거 뭐냐? <laughs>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뭔가 그 느리게 떨어지는 거 뭐야? 오, 날개를 파닥거리면 하늘을 날 수도? 설마 각성하면 하늘 날아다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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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! 얘들아, 떴다! 로스트루비 떴다! <laughs> 아, 야, 그래. 하나 정도는 내가 얻을 수 있었다니까, 얘들아. 아, 다행입니다. 야, 그래도 떴네. 아, 한 개만 더 얻어볼까 얘들아? 뜨긴 뜨는구나. 내가 볼 때 여기 서버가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한 개 만약에 더 하면 금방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는데요. 라고 할 뻔. 그냥 가서 각성이나 합시다. <laughs> 자, 일단은 홈으로 가야 되는데 저기 보면은 그 오뎅성 근처에 엄청나게 크고 높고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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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 같은 게 하나 있대요. 저기 위에 올라가면은 사람 한 명 있는데 지금 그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맞다. 이게 끝이 아닐 텐데. 재료 모으는 게 분명히 뭐가 더 있지 않았나 얘들아? 뭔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는 별로 어렵지 않았나? 그렇지 그렇지. 이 사람 이 사람하고 살짝 대화 야무지게 나눠주면은 오케이. 그리고 구세계로 가서 에넬봉으로 누구를 잡아야 된대요. 하늘섬에 있는 보스? 근데 그 레벨이 잘 안 올라가가지고 생각보다 꽤 걸린다는데 얘들아? 아유, 핑이 왜 이렇게 안 좋냐? 움직여라! 어, 뭐야? 야, 돈을 지금 줬는데? 오, <laughs> 얘들아, 돈하고 루비 지금 줬어요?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자, 그 다음에 일 세계 그리고 스탯을 초기화해줍니다. 칼을 써야 되기 때문이죠. 그리고 하늘섬으로 이제 그냥 바로 에넬봉으로다 그냥 예? 잡아주면 된다고 하네요. 가자, 보스 잡으러. 야, 근데 일 세계 보스여가지고 좀 쉬울 것 같긴 하다 얘들아. 어머나, 저기 뉴비가 사냥하고 있는걸? <laughs> 일단 엘리를 걸어볼까요? 어떤 보스를 잡아야 되는 거지? 쟤 잡으면 되나? 그 님 엘리 좀요. Good. 안 올라가는데요? 얘도 잡아야 되나? 얼마나 잡아야 올라가는 거지? 어, 올라갔다! 어, 뭐야, 쉬운데? 안 올라갔고 올라갔고 어, 올랐고 뭐야? 또 안 올랐고 다시 얘네를 잡으면 안 올랐고 어, 올랐고 뭐지? 왜 이렇게 잘 오르지? 분명히 잘 안 오른다 그랬는데 안 올랐고. 아, 야, 미안해요. 제가 너무 빨리 잡았죠. 쏘리. 안 올랐고 퀘스트 받고 오세요. 퀘스트. 저기요, 퀘스트 받고 오세요. 한번 내가 잡을까? 어, 안 올랐고 이쯤에서 잡몹 한번 살짝 잡아주고 때리세요. 안 올랐고. 어, 마지막 오렙이 좀 안 오르네 얘들아. 근데 뭐 잡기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약간 뉴비를 쩔어주는 느낌도 있고 요거 생각보다 괜찮군요. 예. <laughs> 왜 갑자기 안 오를까요 여러분들? 올라라! 까비. 아, 안 올랐다. 안 올랐다. 아닌가? 나 레벨 오 됐나 얘들아? 너무 안 올라가는데? 이거 뭔가 된 거 같은데? 되, 됐나? 잠깐만요, 영상 판독을 해봐야겠는데? 얘들아, 이 정도로 안 오르는 거 보면은 내가 볼 때는 이미 오렙이 됐어. 아마 됐을 거야. 가보자. 다시 돌아갑시다, 신세계로. 예, 내가 분명히 뭔가 못 봤을 수도 있어요. 예, 아마도요. 그래, 오렙 됐네 얘들아. 아, 난 또 안 된 줄 알았네. 아니, 나는 왜 계속 잡고 있었던 거지? 스카이피안 날아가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 들어와서 드디어 스카이피안 각성을 해주면 냥! 날개가 커져버렸어요. 완성. 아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스카이피안 각성을 마무리하게 됩니다. 이야, 날개 엄청 커지네 얘들아. 뭔가 점프력이 더 높아진 것 같기도 하고.
I got you open, you open, stroking, now you're soaking wet. And I'm not from Texas, but I hold 'em, rope 'em, and I yoke they neck. You gon' make a player choose.